LG그룹에서 뭐 오랫동안 제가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LG그룹은 사실은 뭐 격한 노사 분규가 없는 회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떻게 보면 가장 모범적인 노사관계를 유지해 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특히 저희들은 그 노사관계라고 쓰지 않고 노경관계다. 사용자 같으면 계속 노조에서 오너를 찾아요. 그죠? 우리 노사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 물론 여기에 이런 사례는 뭐 잘 아시다시피 신문에도 많이 나고 방송에도 많이 방송이 되기 때문에 거의 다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 유럽 순방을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기자들하고 비행기 속에서 이야기할 때, 야, 유럽에 오보니까 기업이 국가다. 기업이 국가다. 아, 한국은 잘 모르는데 삼성이나 현대나 LG는 잘 알더라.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고 하기보다는 LG그룹이 삼성그룹이 있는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이래 하는 것이 훨씬 자기가 소개하기 빠르더라 이죠. 그래서 그 양반이 기자들을 모아놓고 기업이 국가다 이렇게 굉장히 말을 해가지고 기업들로부터 굉장히 호응을 받았습니다만 서울공항 내리는 그 시간에 그 말을 싹 잊어버리고 다시 기업을 좀 옥죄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서 가지고 실망을 주기도. 제가 좀 우선에 민노총의 정체성, 민노총의 망국 형태, 그래서 1번부터 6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습관적 파업, 정치적 파업, 고임금 저효율의 구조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파업 지향주로 가는 것, 불법, 무력, 폭력 점거, 그 다음에 건설노조에, 특히 이런 건설노조는 민노총 전체에 있습니다만은 저지른 악행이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오염시키는 그런 아주 극랄한 악질적인 그런 건설 노조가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노조가 일반적으로 하고 있는 노조가 우리 기업에 주고 있는 경영권에 대한 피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뭐 시간이 되면은 마지막으로 제 소견으로서 앞으로 노동개혁은 어떻게 갔으면 좋겠느냐 하는 그런 내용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장이 영업을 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기업을 키우는 또 R&D 쪽에 열정을 바쳐야 되는데 노사관계에 매여 가지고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한다는 것이. 이런 게 과연 괜찮은 일이냐? 나라로 봐서 괜찮은 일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기업은 바로 나라의 미래입니다. 나라의 풍요는 바로 기업에서 나옵니다. 기업의 성장이 바로 나라의 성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국가 경쟁력을 이야기할 때 뭘 경쟁하겠습니까? 미국과 한국이 경쟁하겠습니까? 우리의 경쟁력 하면 삼성전자와 구글에 대한 경쟁입니다. 삼성전자와 애플의 경쟁이다. 그게 기업의 경쟁입니다. 그죠? 바로 저는 기업이 바로 미래고 기업이 우리의 앞으로의 꿈이다.
이런 기업들을 키워줘야 되는데 말이죠. 제가 지난번에 그 한국경영자총협회 송경식 회장이 중대재해법이 국회에서 통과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건설 현장 같은 건설회사 같은 데는 농담으로 나오는 이야기지만 감옥소에 갈 전문 경영인을 모집을 해야 된다. 전국에 막 흩어져 있는 그 현상에서 안전사고로 사람이 죽으면 최고 경영자가 구속입니다. 바로 이거는 벌금이 아니다. 벌금으로 할 수 있는 그 산재법이 있어요. 근데 말이에요. 민주당에서, 민주당이 아니고 더불당 이놈들이 말이죠. 그런 걸 갖다가 국회에서 쪽수 많다 그래 통과시킨 거예요. 그래서 송경식 회장이 이거를 좀 막아달라고. 전 시민단체, 전 국회의원들, 뭐 공직자 요로에 가서 의논을 하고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도 기업을 위해서 나서는 조직이 아무데도 없더라. 아무데도 없더라. 급하면 기업부터 돈 내라. 체육대 돈 내라. 뭐 월드컵하면 돈 내라. 전국 체육대학 돈 내라. 홍수가 났다 돈 내라. 산불 났다 돈 내라. 연말이다 돈 내라. 전부 다 이렇게 갈취를 하고 해가면서 왜 기업이 이렇게 기업을 죽이려고 그러느냐. 그 이야기를 저는 진짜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민주노총이 갖고 있는 그 지금 전국 노조가 형태가 어떠냐. 지금 종업원이 우리 근로자들이 한 2천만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그중에 지금 노조의 가입자들이 약 280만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거기 보면 민간 부분은 11.3%, 뭐 공무원들은 굉장히 많이 가입돼 있고요. 기업별 노조로 들어가서 사람이 약 110만 정도. 초기업자들이 이게 실업자, 미취업자, 정년퇴직자 이런 분들이 들어간 겁니다. 근데 한국노총이 지금 115만 정도 되고 민노총이 113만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민노총이나 한국 그 노총에 가입되지 않는 미가입 그 사람들이 약 41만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런 조직인데 이런 구조인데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노사분규의 80%는 민노총에 있는 조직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민노총은 대한민국의 악질입니다. 악행이 악행. 모든 사회를 갖다가 병들고 오염시키고 그야말로 국민들 정신을 황폐화시키는 그런 조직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한 가지 우스개로 말이죠. 그 울산에 가면은 현대자동차 북구의 <laughs> 양정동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양정동 인근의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너 미래 꿈이 뭐냐 하니까 자기 꿈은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의 대의원을 하는 것이 꿈이다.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의 꿈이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의 대의원을 하는 게 꿈이다.
왜 그러냐? 자기는 대학 갈 필요가 없대요. 자기 아버지는 공부를 졸업하고 현대자동차 들어봤는데 대원이 되니까요. 아, 현대자동차에 뭐 잘 나가는 상무, 전무, 이사, 부장이 와서 말이에요. 쩔쩔매고 말이죠. 항상 딸랑딸랑거리고 말이죠. 자기 아버지는 뭐 자기 엄마도 골프 치고 자기 아버지도 차도 좋은 차 타고 말이죠. 아니, 구태여 머리 빠지게 공부할 필요가 없다. 아, 현대자동차 들어가서 아버지 덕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또 세습이니까. 그것은 강성으로 나와가지고 노동자 대원하면 자기는 평생이 보장된다. 죽을 때까지. 자기 아들까지 보장된다. 이거지. 이런 악행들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민노총이고 그중에서 금속노조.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좀 과격한 이야기인지 모르지만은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는 하나가 쫄딱 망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런 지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극우 아니냐 하는데 저는 극우 아니고 저는 합리적인 우파의 사람 이런 상태다. 이런 상태. 이런 조직인데 이 중에 이게 80%가 민주노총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들이 이제 민노총의 숨통을 끊어야 된다. 민노총이 대한민국을 숨통을 끊겠다면은 이제 우리가 국민들이 먼저 민노총의 숨통을 끊어내야 된다. 그래서 저희들이 구호를 외치는 게 민노총 해체입니다. 광화문에서 삼각지에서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악행을 저지른다면은 국민들이 호응을 안 해야 되죠. 사실 한치 건너면 전부 다 민노총 직원들도 우리 가족들이고 우리 형제들이고 우리 뭐 다 이웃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집단으로 모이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고요. 좀 화물연대도 보죠. 그죠? 화물연대가 이렇게 말이죠. 뭐 동료 화물차들이 파업을 안 하니까 그야말로 유리창을 깨고 그냥 폭력적으로 하고 새총을 쏘아대고 그래 댓글에 뭐로 돼? 전부 다 살인죄로 처벌해달라. 국민들 댓글 이래 붙이는 거죠. 여기에 말이요. 경찰이 수수방관하고 있어요. 경찰이 손을 대지 않아요. 특히 문재인 정권 시절은 경찰은 어떻게 보면은 민노총의 시녀예요. 하수인. 똘마니밖에 안 똘마니밖에 안. 경찰이 두드려 막아가지고 이빨이 나가도 아무 소리도 못 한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무법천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정권이 그렇게 만들어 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문재인 시절에 어떤 노동정책은 민노총 공화국이었다라고 이렇게 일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렇습니까? 국립암센터 같은데 말이죠. 18년 동안 아무 그게 없었다고 파면. 민노총이 들어오니까 어때요? 바로 환자들 쫓아내고 환자 치료를 거부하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환자들은 다른 병원으로 옮겨가야 되고, 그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대로 다반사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되겠 이게 습관적 습관. 그래서 아까 한 교수님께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대책을요.
외국에는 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왜 안 되느냐? 정치판이 노조의 표를 의식해가지고 노조의 편을 다 들어주기. 여러분 지금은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 기업은 아무 힘이 없습니다. 해고 절대 못합니다. 해고를 시키면, 권고사직을 시키면은 왜 시키느냐? 다 따지죠. 그럼 무능하다. 그러면 네가 얘가 무능하다면은 무능한 얘를 유능한 사원으로 바꾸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느냐? 증명을 내놔라. 기업이 어떻게 증명합니까? SK스토아 같은 데서는 노조가 팀장들을 평가합니다. 인사고과를 인사고과. 팀장이라는 사람들이 업적으로 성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고 직원들하고 노사관계를 얼마나 잘하고 술도 잘 먹고 노래방도 같이 가고 골프도 같이 치고 걔들하고 얼마나 친하게 지내느냐를 가지고 평가합니다. 이거는 기업이 아니고 말이에요. 그냥 놀러 다니 유람단이 유람단. 이런 현장이 그렇게 변질되어 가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막 이게 습관적 파업에 대해서 그 정도로 이야기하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 파업은 뭐 이거는 뭐 너무 잘 아시죠. 그죠? 예, 가장 대표적인 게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 때 한국노총하고 정책 협약서를 맺은 게 있습니다. 그게 보면은 뭐 출범을 하면은 최우선적으로 위법한 행정행위라든지 이런 거 다 폐기해달라 하는 것이고, 노동사회 주요 현안들을 상호 의제를 갖다가 논의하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미 이때 노무현 문재인 정권의 노조는 아주 중요한 대주주 역할을 합니다. 이미 이때 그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런 약속들을 하고 나서 보니까 어때요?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뭐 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작년 8월 15일 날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이런 구호를 외치는 사람들이 노동조합이냐, 민노총이냐, 노조의 상급단체를 할 수 있겠느냐, 그죠? 특히 지금 어떻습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전복 세력, 간첩단들의 소굴이라 할 정도로 그렇게 막 의혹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뭐 청주를 비롯해서 이번에 제주도, 그다음에 창원 지역도 마찬가지고, 그 뒤에 동부연합이 있다는 설도 많이 나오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본다면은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입니다. 그죠? 썩어 빠진 그 자격 논리에, 좌파 논리에 빠진 거죠. 대한민국이 저는 오늘날 이렇게 된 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대한 확고한 신념, 사상이 너무 빈곤하다는 거예요. 사상의 빈곤이 결국은 정신의 빈곤으로 가는 것이고 의식의 빈곤으로 가는 것이고 그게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확고한 사상이 없는 국가는 망하게 되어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어디죠?